준비되셨죠? 갑니다.
네.
가시죠. 한 분 먼저 제가 뛰겠습니다. 다른 분들 대기, 7분 대기. 바로 신호 드릴게요.
The first barrage is on its way.
타십시오.
They've got some kind of active protection system intercepting our mortar rounds. Only a few got through.
어허.
You have to push through, Agent. This is our one shot at this place.
네. 어그로 다 끌어드렸고. 헬기 옵니다. 네. 다 됐죠? 앞쪽 클. 자, 먼저 달릴게요. 자, 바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바로 빠른 이동.
Never seen readings like this. Looks like it's coming from the terminal. Get in there.
킬러님, 제가 41번 바로 잡을게요. 45번.
네.
41번 잡아주십시오. 다 오시면 바로 고. 자, 협상가 써주시고, 카디짐 힐러. 네. 바로 고.
왔어요?
네.
왔어요?
네. 가시죠.
Seems to be some kind of high-tech defensive system. See if you can put it out of commission.
고고. 난대기 레비님 먼저, 킬러님 45번 터렛.
네.
자, 협상가 묻혀주시고 부모한테 몹 잡으시면 됩니다. 묻히시고 몹 잡으시면 돼요.
아,
22.
네.
오이, 다 깨졌어.
덜 됐어.
네. 준비.
네.
1.
1. 한 번 더. 한 번 더. 아이, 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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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 못 하시는구나. 그냥 가시죠. 쭉쭉.
뛰고 있는데? 시간이 어떻게 되겠어요? 다시 1번 또
2번.
협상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안 까인 거야?
2번. 2번. 글쎄요.
1, 1, 1,
2번입니다. 노트북 2번.
2. 바뀌었습니다. 뒤에. 1, 2. 어이, 솔 들어왔어요. 안
레비님, 백팩 일어나면 한 번 더 쏴주세요.
아, 네.
아, 있다.
늦었어요.
네, 늦었어요. 아, 이거 더블 다운 돼. 그냥 가시죠. 쭉쭉. 협상가 잘 묻혀주시고 해주시면 됩니다. 협상가 묻히고, 쫄.
1, 2, 1,
협상가분들 조금만 더 빼주세요. 보머피 조금만 더 빼주세요. 2, 3, 4. 2번 누를게요. 3번, 4번 눌러주세요. 2번 누르겠습니다. 네, 끝. 오케이. 협상가분들 조금만 더 빼주세요. 부머피. 아, 피 차올른다. 조금만 더 빼주십시오. 자, 네.
1, 1,
조금만 더. 부머디. 협상가분들 조금만, 좋아요.
어이,
아, 여기서 돌리나요? 여기서 잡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가세요.
가셔야 되는데.
45번.
같이 돌릴게요.
네. 부모 녹일게요.
5로 바뀌었어요?
아, 이모님 3번, 4번 부탁드려요. 3번, 4번.
다시 바뀌었어요, 다시.
제가 1번, 2번 누를게요.
점프 써줘. 이정배.
아, 올라왔어요. 부모 녹일게요. 바로 녹일게요. 그냥. 안 되나? 이거 안 되겠다. 뭐. 네.
부순다. <laughs>
네.
앞에 있는 거 뽀기고 있을게요.
앞에 거 뽀개놨어요.
뒤에 거 뽀개지 마세요. 끝, 끝, 고고.
네. 네.
고고고고고고. 목 잡고 바로 고.
We need to know what else Black Tusk has brought in.
바로 고.
이제 오늘 끝났나 본데요?
사진 찍고 있네.
와. 그거 어떻게 알았어요?
아, 저 톡 봐가지고.
유튜브.
아니, 독볼 여유가 된단 말이에요. 지금 누구예요?
7분 B 저희 바로 고.
네.
Network access point detected. Patch into that terminal and see what we can find.
Transfer complete.
There's a lot of data to sift through here. This is gonna take a few minutes.
Hostile radio intercepted.
레비님 이거 봐주세요. 반대편 모니터 좀 봐주세요.
Anything they want to protect is something we should be concerned about. Check out that plane.
모니터요? 저요, 저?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1번.
네, 하나, 둘, 셋.
Toxic gas detected.
이 꽃에 녹여주시면 됩니다.
네.
넘어갈게요.
란테님 반대편에서 넘어오는 쫄만 좀 견제 좀 해주세요. 예. 디지부터. 자, 이제 녹이시면 됩니다. 디지 어그로 제가 먹을게요. 디지만 좀 빨리 녹여주시면 리코챗도 이젤도 제가 가져갈게요. 어그로. 오케이. 위젤. 반대쪽 보라모. 오케이. 자, 20, 11, 계속 D 가져가야 되는데. 15, 16, 17, 8, 9, 20, 중첩, 생존, 생존, 중첩 풀립니다.
안녕하세요.
예. 이젤 딜.
아, 할 때.
좀만 더. 오케이.
Going off this data Isaac transmitted, Razorback must be the new mobile weapon system Black Tusk brought in.
고고.
It's definitely some kind of vehicle, but there's no mention of its intended combat role.
대기하십시오. 빠른 이동, 저한테 빠른 이동 찍으시면 됩니다. 대기.
But we should blow it the fuck up regardless.
대기. 대기하시고 제가 신호 드릴게요. 빠른 이동 찍으시면 됩니다.
이게 제가 좀 버그인가 봐요. 소울님이 안 나와요. 같이 뛰어야 돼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다른 분 찍으셔도 돼요. 제가 신호 드릴게요. 웨이만 찍으면 되거든요. 저 앞에. 되시는 분 있으면,
Razorback might still be parked in the main offloading area.
저 바로 뒤여갖고
Head through baggage handling, then the
예.
뛸게요.
mall.
네, 타십시오.
Hostile radio intercepted.
Weasel isn't responding. Assume he's dead. Copy that. All elements be Go go. 개춘이 혼자 2층. 제가 후방 보겠습니다.
네.
전부 다 전방 보시면 됩니다. 전방 대지부터. 후방은 제가 저 혼자 볼게요.
예.
앞으로 다 쭉 달려가시죠.
아이씨.
2층 올라갈게요.
네. 이모님 조심.
넘어졌어요.
일단 돼지 잡고 갈게요.
네.
아, 교수님 저 하이브 하나
어,
Go go.
Be ready for anything. Who knows what other nasty surprises these guys have in store.
이모님, 저 킬러님, 루시 5분 버디.
네.
킬러님 바로 눌러주시겠어요? 제일 빠르신 것 같아요.
네.
바로 눌러주십시오. 레비님 버디 어그로 좀 부탁드릴게요.
예.
That sounds bad.
루시 좀만 더. 버디 딜, 버디 버디 대기, 루시 대기.
항모요?
네. 버디 딜. 루시 좀만 더 뺄게요. 버디 딜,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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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루시.
Good이. 버디 deal. 버디 쭉쭉 빼주세요. 버디 녹일게요. 오케이. Go. Nice. Go go go.
Good work.
내부조 분들 바로바로 들어갈 겁니다. 준비해주세요.
네.
아, 벌써.
내려가도 됩니까?
네, 바로 내려가십시오.
음.
왜 멈추시는 거죠, 다들?
아유, 나 탐식자.
저 loadout 바꾼대요. 저
예.
아,
탐식자 buff 좀 부탁드릴게요. 딜러분들.
음.
바로
넵.
바로 들어갈 거예요. 바로 들어갈 겁니다. 저희 지금 들어가요. 3번 불러주십시오. 3번 내부조 도착하시면.
넨.
네, 바로 들어갈 겁니다.
한번 가요.
들어갈게요. 내부조 하나, 둘, 셋, 진입.
넵.
죄송해요. 저 착각했어요. 1번인데.
나올게요.
넵.
죄송합니다.
다시 들어갈게요. 내부조 하나, 둘, 셋, 진입.
넵.
저희 외부조 안 도와드립니다. 네, 외부조는 외부조, 내부조,
헬라님 화이팅!
네.
내부조 따로 놀 거예요.
그러면 4번 지원 좀 해주세요.
가고.
<laughs>
자, 앞으로 다 갈게요. 다 가서 그냥 앞 다 부실게요. 탐시자 buff. 약점. 약점. 오케이. 상계. 내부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돼지 체크하시고, 내부조 하나, 둘, 셋, 진입.
이게 뭐야?
4번 되지.
4번 돼지.
4번 되지. 아이고, 이거. 쫄도 못 잡았는데.
오케이. Nice.
4번 컷.
컷, nice.
날아온다. 저한테 날아와요.
이동.
이동. 탐지자 buff.
네.
Heal은 낭낭하게 드릴게요. <laughs> 탐지자 buff.
네, 다들 준비되셨나요? 돌발? 네.
아, 지금 되게 예민하니까 그냥 오지 마세요. <laughs> 되게 예민하거든요, 지금.
네, 뭐라.
돌발 별로 안 좋아해.
자, 상계, 상계, 바로 상계. 바로 안 떨어져요. 상계.
한 개,
바로 상계, 상계 하시고, 바로 안 떨어지거든요. 상계.
세 개.
안전한 곳까지 숨으십시오.
뭐야?
가십시오.
왜 받았지?
또 할 수 있어, 진짜?
네, 내부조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진입.
네, 그런 거 할게요.
돌발 뭡니까? 빨리 얘기해 주십시오. 바쁩니다.
그치?
아, 바빠요, 지금. 저 바빠요, 지금. 너무 바빠요.
살아납니다.
네.
아, 돌발 안 하겠습니다. 하고 여기 16인방으로 모여주시면 그때 네, 이야기
네.
돌발 있었는데, 우리.
드릴게요. 네, 돌발 그냥 뺄게요, 제가.
<laughs>
네. 16인방으로 모여주시면 됩니다. 네, 화이팅이요.
돼지, 3번 돼지.
한번 되죠.
돼지 하나 더.
되지? 신랑이 화이팅!
2번.
이제 컷이요.
2번. 네. 바로, 바로 딜. 왜 안 넘어오세요, 여러분?
컷.
넘어오십시오. 내부조는 다 넘어오셔야죠. 약점 딜.
너무 많아.
상계.
9개인가?
이럴 수도 있구나.
아하, 이거
바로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아, 네.
들어가요.
일단 정비하시고 피 좀 채우십시오. 키트 하나씩 빠세요. 키트 하나씩 빠시고, 난데니 키트 빠시고, 레빈이 키트 빠시고 바로 들어갈게요.
네.
로또님 조심. 내부조 준비.
넵.
하나, 둘, 셋.
넵.
진입.
아,
힘들어야 되는데.
네, 던져 있을게요.
카디지님, 올라오지 마세요. 올라오지 마시고 외부조 돼지랑 겹칠 거거든요. 1번 좀 봐주세요.
네.
저 로또님도 올라오지 마세요.
네.
기본 댕댕이.
네, 댕댕이.
4번 대신.
네. 하나 더. 1번 돼지, 카디님 1번. 네. 아, 이렇게.
4번 좀 쏴주세요, 4번.
내가 가고 있어요. 아이고.
우와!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뭐야, 전팀 몇 분인데 끝났어요?
저기는 굉장히 빨리 끝나던데?
여기 20분.
20분, 20분.
마무리 안 찍고 그냥 <laughs> 빠이빠이 하는 거예요, 지금? 깹니까, 이거? 화내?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실래요? 깨실래요? 안 깨실래요?
마무리 찍고 가죠.
왜요?
이거 어차피 이벤트 한 번 하는 거 아니잖아요. 이번에 한번 연습형 오면 한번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
그쵸. 다음에는 아마 무기를 평준화로 다 똑같이 맞추고 갈 것 같은데요. 지금 세팅이 최고의 세팅으로 갔을 거 아니에요? 처음이라서.
그거?
공평하게.
입장할까요?
가시죠.
갈까요?
네.
응.
다음엔 저기 상품을 좀 세게 걸어달라 하고 이번에 양보하는 마음으로 <laughs> 보내주죠.
팀 바뀌어가지고 몸을 또 <laughs> 지는 거 아니야? <laughs>
들어갈게요. 하나, 네.
한번 대기요.
내부조 하나, 둘, 셋, 진입.
예.
네, 별거 아닌데 말이죠. 급하게 하려니까 안 되죠.
왼쪽 컷.
대시 보고 가겠습니다.
4번 되지.
내부조 들어갈게요. 내부조 하나, 둘, 셋, 진입.
네.
Critical systems exposed. Critical systems compromised.
3번 되지요.
예, 한 마리 더. 2번 돼지 들어가 있습니다.
2번.
내부조 하나, 둘, 셋, 진입.
네.
이거 놓으셨어요? 아, 괜찮으시네.
일어나요.
네.
생존이 있어요. 3번 생존.
예.
안 들어갔나? 아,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천천히 하십시오.
던졌어요.
와, 잠옷?
아, 폭 날아왔다.
어우, 차.
Critical systems exposed.
와.
응.
Agent down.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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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안 돼, 제발.
사왔다.
아,
사왔다, 사왔다.
아, 살았다. 오, 폭.
오씨.
아이고야. 아, 정말.
아이고야. 어디서 이렇게 날아와? 아, 저 위에. 잠시만요. 카디지 먼저 살리.
4번 되지?
예, 4번부터.
돼지 먼저 봐주세요.
예. 1번, 4번. 난대님, 돼지.
감사합니다.
1번 없는데 아무도?
아무도 없어요? 난대님들.
어이구.
여기
일단 누워 계셔가지고.
다 터지네.
눈꽃님이 들어가셔야 돼요.
못 샀네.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심하게 하시죠.
GG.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게 뭐라고 긴장을 했지. <laughs> 아예 키다님이 젖어야 썰리 가서 키다님한테 말해요. 뭐 볼발밀 써준다고 하고 사람.